안녕하세요, 조실장입니다. 이 차량은 주행 중 로어암이 부러져서 견인 입고 되셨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로어암이 완전히 부러져 가지고 갑자기 이제 로어암이 부러져서 이제 주저앉아 버린 건데, 어, 다행히도 주변에 차도 없고 해서 사고는 없었습니다. 완전히 다 부식입니다, 지금. 아, 지금 다 부식으로 로어암 교체하고 이 안에 이제 부식 방지하는 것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어암 다 분해해놨고요. 아, 완전히 다 녹입니다, 지금 안에. 아, 정말 사고 안 난 게 정말 다행입니다. 지금 이렇게 부식이 있는 차들이 상당히 좀 많습니다. 엔진오일이라도 이제 교환하려고 이렇게 차를 뜨게 되면 부식이 너무 많아서 저희가 이제 부식이 너무 많으니까 교환을 하십시오 라고 하면, 지금 당장 운행하는데 문제가 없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저희가 영업을 하려고 하는, 해서 그런 건지 별로 신경을 안 쓰시는 분들이 더 많습니다. 사실 이렇게 부품이 이렇게 부식이 있는 차들은 분해 조립하는 게 상당히 좀 쉽지는 않습니다. 더 많은 시간이 걸리고 볼트들도 다 쩔어가지고 많은 시간도 걸리고 부품을 다 조립하고 집에 가면 거의 녹초돼서 쓰러질 정도로 이렇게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이제 교환하라고 하는 거는 정말 안전에 문제가 있으니까 교환을 하라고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부품을 교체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일단은 새 부품으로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부식이 생기지 않도록 부식 처리를 해줍니다. 이렇게 왁스를, 왁스를 뿌려 놓으면 마르지 않습니다. 얘는 마르지 않고 항상 촉촉하게 젖어 있어서 부식이 생기지 않습니다.
어, 볼트는 신품으로 교체합니다. 그리고 볼트에도 왁스를 좀 발라서 나중에 alignment 조절할 때 이 볼트가 다 쩔어가지고 조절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볼트에 다 왁스를 발라서 장착해줍니다. 이렇게 왁스를 발라서 이렇게 볼트를 조립해주면 어, 나중에 alignment를 조정한, alignment 조정한다고 해도 볼트가 쩔어서 alignment 조정이 어렵거나 뭐 그런 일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로어암 교체 작업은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립하기 전에는 안쪽에 아까 왁스를 발랐었죠. 이제 바깥쪽에 조립한 후에 이제 바깥쪽에 이제 왁스를 발라줍니다. 어, 이 왁스는 이렇게 뭐 마르거나 뭐 굳지 않습니다. 항상 이렇게 촉촉하게 이렇게 젖어 있고요. 그래서 녹이 이렇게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차는 이제 여기에 부식은 생기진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있는 거를 이제 보여드리는 거는 이렇게 로어암이 부러지거나 이런 문제들이 생기면 안 됩니다. 주행 중 로어암이 부러지거나 하체 부품이 부러져서 이 견인돼서 오는 차들이 있으면 안 되는데 어, 그런 차들이 간혹 생깁니다. 어, 휠 얼라이먼트까지 조절해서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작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